<laughs> 귀여워. 괜찮아?
거의 했어.
어, 그래도 안, 안 다치게 잘.
거의 했어. 새로운 동작 하고 있었지. 아빠처럼 그렇게.
어,
그거 나 좀 했지.
어.
나 그거 연습하고 있었는데.
다행히 쿵 안 넘어지고 미끄러지는 듯이 넘어지면은 잘 안 다쳐. 일어날 때 어떻게? 손, 손, 발, 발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. 멋진데. 여기 봐봐. 얼굴 안 다쳤어?
응, 얼굴은
어, 다른 데도 안 다치고? 오케이.
넘어지면
응.
이 인라인 타다 넘어지면
응. 어.
근데 원래 에이브레이크도 티브레이크는 어렵게 생각했는데 티브레이크가 더 편하네.
응, 티브레이크가 더 편해. 다음에 아빠가 마이크 끼워가지고 여기다 마이크 연결해갖고 지원이 목소리까지 짜릿하게 연결해줄까?
아, 좋은데. 나는 이렇게도 해보고 싶다, 아빠처럼.
어떻게? 어허. 오늘 오랜만에 타서 어땠어? 연습 많이 하면 잘할 수 있겠지? 오케이. 아빠가 이렇게 영상 찍어줄 테니까 너가 나중에 봐봐. 너 나중에 지원이한테 얘기해봐. 나중에 지원이한테, 몇 살 지원이한테 얘기할까?
어, 아홉 살.
아홉 살 지원이한테 얘기해봐.
아홉 살 안 넣어.
어, 뭐라 그럴래, 아홉 살 지원이한테는?
사랑해.
사랑해. <laughs> 아홉 살 지원이 얼마나 잘 탈까? 여태 조그맣게 탔을 때 탔던 지원이 진짜 어, 애기다 이렇게 생각했겠지. 분명히 아홉 살 지원이가 아이고 이때 기특하게 여덟 살 지원이가 잘했네 그랬을 거야.
어디야?